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아재TV의 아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코인 채굴의 모든 것, 그리고 초보에서 고수로 라는 주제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요즘에 이제 비트코인이 조금 고공행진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코인들이 어떻게 생성되고 만들어지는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채굴에 관해 가지고 조금 생소하신 분들도 좀 많으실 거예요. 채굴이라는 거는 조금 오래됐죠. 그래도 한 7년, 7, 8년 정도 된 것 같네요. 네, 비트코인 시절부터 채굴이 시작된 거니까. 그래가지고 채굴이라는 주제로 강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저도 잘 아는 건 아닌데 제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 이야기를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예, 채굴을 여러분들이 조금 내용을 알게 되면 채굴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그래서 이제 트레이딩을 하셔가지고 수익을 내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현물을 구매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선물을 하시는 분들이나, 요즘에는 나스닥 쪽에 투자도 많이 하지만 이렇게 코인 쪽에도 투자를 많이들 하시니까 채굴 코인의 종류를 그리고 구성, 원리를 알게 되면 조금이나마 조금 수익을 내는데, 달러 외화벌이를 하는데 좀 도움이 되실까 않을까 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저는 현재 이제 경남에서 채굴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 채굴장이고요. 취미로 처음에 저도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계속 이제 수익금이 나면은 장비를 사 모으고 투자하고, 굴리고 굴리고 이렇게 했더니 지금은 조금 규모가 커져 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뭐 티끌 모아 태산이라 그러죠. 예. 취미로 시작했던 것이 이게 저희 노하우가 이제 조금 쌓이고 하다 보니까 채굴장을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뭐 저는 뭐 딱히 뭐 가르쳐 주는 사수가 없었어요. 그때 당시는 정보도 조금 많지 않겠고, 예, 맨 땅에 헤딩하는 기분으로 이제 독학해가지고, 네, 그렇게 시작을 했었습니다. 처음 뭐 영상을 조금 접해볼까 해가지고 공부하려고 처음에는 시작을 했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게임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 영상을 조금 촬영해가지고 편집 연습을 하는데 상당히 영상 편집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 요즘에 보면 편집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분들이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얼마나 힘들지 제가 직접 느껴보니까 <laughs> 알겠더라고요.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건 뭐 비트코인과 도지코인 로고 사진이고요. GPU라는 채굴기 사진이고, 네, 이거는 ASIC 아식이라는 전문 장비죠. 채굴에 특화된 아식이라는 장비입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목표를 잡아야 되겠죠. 저희도. 예, 강의를 뭐 강의라기 하기보다 뭐 이런 이런 내용들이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영상 제작을 할 테니까 제가 뭐 틀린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뭐 조금 너그럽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목표는 초보에서 고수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저는 조금 초보자분들이 조금 많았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이게 한국에 채굴 하시는 분들이 조금 뭐 적지 않은 숫자로 아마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뭐 아시는 분들은 제 영상이 뭐 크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네. 초보분들 위주로 이렇게 채굴을 했었구나 하는 정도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살짝 뭐 제가 앞으로 제작할 영상들을 조금 훑어보자면 채굴의 원리, 코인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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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채굴이 되어지는가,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채굴기는 어떻게 만들고 세팅을 하는지, 그리고 채굴기의 종류는 무엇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요즘에 거래소들 같은 경우에도 얼마 전에 보니까 북한에서 뭐 업비트에서 이더리움을 탈취했다, 빼갔다 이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뭐 업비트뿐만 아니라 뭐 전 세계적으로 모든 거래소들도 이 제일 신경을 쓰는 부분이 아마 보안일 거예요. 이게 참 해커와 하이테크의 싸움인 거라서 참 이 부분이 조금 힘들어요. 그리고 보안 부분에 대해서 이제 채굴 같은 경우에도 뭐 보안 쪽으로 조금 뭐 신경을 조금 써야 될 것 같아요. 쓰지 않아도 돼야 될, 어떻게 보면 사소한 부분인데, 채굴 쪽에서는 내 채굴기가 다른 사람 지갑으로 뭐 캐고 있거나 이런 식으로 바뀌거든요. 예. 처음에는 내 지갑으로 세팅을 해서 내 지갑에 코인이 차곡차곡 쌓였다면, 시간이 조금 지나고 채굴기는 돌아가는데, 예, 지갑이 다 해커 지갑으로 바뀌어가지고 돌아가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어떤 코인들이 채굴이 가능한지, 코인도 뭐 종류가 많잖아요. 채굴이 가능한 코인과 채굴이 안 되는 코인과 그런 것들이 있듯이, 비트코인은 지금 아직 채굴로 발행되는 코인으로 제가 알고 있고, 이더리움은 채굴을 하다가 2년 전인가요? 그때 바뀌었죠. 지분증명으로. 예, 포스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채굴기를 돌릴 때 오버클럭, 장비 오버클럭을 해가지고 이 장비가 최대 가성비 있는 세팅으로 적은 전력 소모량과 높은 해시를 낼 수 있는 이제 그런 걸 세팅하는 걸 오버클럭이라고 하거든요. 요즘 게임용 컴퓨터를 사도 보통 CPU 쪽은 보통 메모리와 CPU 쪽은 보통 오버클럭을 하잖아요. 네, 그런 거랑 똑같은 개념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뭐 채굴 붐이 조금 다시 되살아나고 있는 분위기고 도지코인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예전부터 이제 채굴장, 나만의 채굴장을 만들어 봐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저 또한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채굴장을 하게 된 거고, 뭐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전문적으로 뭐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조금 많이 있기는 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뭔가 하나를 알고 가시는 것과, 모르고 가시는 것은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뉴스에도 보면 한 번씩 암호화폐 채굴장에 화재가 발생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간혹 뉴스에 나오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채굴장 세팅을 잘못해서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내용으로 다룰 거고, 그 다음 채굴을 작게 뭐 자기 조그마한 사무실에서나 다른 데서 채굴기를 조금 돌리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이게 채굴기에서 이제 열이 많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겨울에는 참 이게 난방용으로도 좋아요. 이게 따뜻한 바람이 계속 나오니까 히터를 안 틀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활용하시는 분들도 제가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근데 뭐 대중적으로 잘 알려진 코인을 채굴 대개적으로 많이 하시는데, 신생 코인이 나오거나 새로운 코인이 나왔을 때 채굴자들은 초기 진입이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은 초기에 진입해서 채굴을 해야만 더 많은 보상을 획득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소문이 나고 소문이 나면 이게 아무래도 하루에 내가 똑같은 에너지를 소비를 했는데 더 적은 보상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대개 그 코인이 신생 코인이 나오고 시간이 조금 지나서 아마 정보들이 오픈이 될 거예요. 근데 조금 SNS나 인터넷 웹사이트나 해외 쪽에 이렇게 조금 자기가 바쁘게 발품을 조금 팔면 신규 코인을 찾아가지고 직접 채굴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런 루트를 조금 설명드릴 거고요. 그 다음 채굴기의 동향, 채굴하는 분들이 <laughs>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그런 내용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 다음 채굴기 세팅하는 방법, 그리고 채굴에 관련된 사이트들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릴 거고요. 여기는 뭐 거래소도 있을 테고, 코인들의 실시간 가격들을 볼 수 있는 사이트도 있을 테고, 위에 여기 있듯이 이제 신규 코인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사이트, 그리고 오버클럭을 할 수 있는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사이트들을 조금 나열해 가지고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 관련 뉴스들, 네, 그런 것도 조금 제가 시간이 될 때마다 찍어 가지고 올릴 거고요. 코인 정보 공유 같은 것도 조금 할 생각입니다. 이 부분은 되게 조금 민감한 부분이긴 한데, 최근에 채굴 쪽에서 알레오라는 GPU 채굴 코인을 조금 기대를 했었어요. 채굴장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아실 건데, 저 또한 테스트 2부터 이렇게 참여를 했었고요. 그래서 되게 기대를 많이 했는데, 이게 뭐 다단계가 너무 많이 생기더라고요. 다단계가 생겨가지고 채굴기의 채굴 해시를 쪼개가지고 1pps 단위로 쪼개가지고 그걸 현금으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런 걸 보고 아, 이 코인이 조금 산으로 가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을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몇 달 전에 이게 mainnet이 런칭이 됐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근데 뭐 처음 상장했을 때는 가격이 크게 나쁘지 않았어요. GPU로 채굴해도 수익이 조금 나는구나, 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가격이 전기세도 안 나오는 수준으로 지금 빠졌거든요. 그리고 지금 뭐 회복을 할까 말까 하는 그런 단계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게 참 정보 공유 이런 게 조금 많이 신중을 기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뭔가 다단계라고 하면 조금 부정적인 생각이 대부분 조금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조금 저도 걱정을 많이 했었고, 꼭 그것 때문에 뭐 가격이 이렇게 하락한 것 같지는 않고, 재단 쪽에서 조금 대응이 잘못된 부분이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요.
testnet 참여했던 채굴자들한테 이제 보상도 1년 정도 조금 delay가 되고 lockup이 걸리고 그렇고 뭐 조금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되다 보니까 그렇게 가격이 조금 낮게 형성되어 있지 않나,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에서는 아무래도 저는 개인이다 보니까 제 생각을 그냥 주관적인 내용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틀린 내용이 아마 있을 수도 있어요. <laughs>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예. 저도 이 채굴을 하다 보면 이게 자주 쓰는 명령어들이 있고 없는 명령어들이 있어요. 하다 보면 저도 자주 잘 까먹어요. 왜 머리에 이제 외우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채널에서는 그래픽카드와 아식 장비는 판매를 하지 않고요. 그리고 앞으로 알선도 하지 않을 거고 임대도 하지 않을 거예요. 이 부분은 왜 그렇게 하느냐 생각을 조금 물어봐 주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것 같은데, 뭔가 분란의 요지가 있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요. 특히나 요즘에 채굴 시장이 조금 회복세로 돌아오고 있는 이유는 그러니까 얘 때문이죠. 아식 장비. 예. 아식 장비 L7, 예, 앤트마이너 L7, L9, 그러니까 도지 코인 때문에 지금 조금 수익 구간으로 접어들었는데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이. 근데 GPU는 아직까지 아마 수익이 조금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시는 분들은 GPU 장비로 딥러닝 쪽이나 AI 쪽으로 임대를 해가지고 하루하루마다 임대료를 정산받는, 예, 그런 쪽으로 조금 굴려가지고 조금 유지하는 분들도 계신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뭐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채굴에 관심이 조금 있거나 코인 트레이딩을 하고 계신데 채굴 조금 잘 모르시거나 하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근데 뭐 저는 이런 채굴이나 이런 코인, 그리고 제 취미 생활 중에 이제 또 게임도 있거든요. 낚시도 하긴 하는데 요즘 너무 추워가지고 못 가고 있어요.
그래서 배틀그라운드 영상 같은 거 하고, 코인 관련, 채굴 관련 이런 영상들 위주로 조금 찍어가지고 시간 되는 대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봐주시면 좋겠네요. 네. 저도 직장생활 하면서 채굴장 운영도 하고 요즘에는 영상도 찍고 편집까지 하다 보니까 되게 바빠요. <laughs> 어제도 새벽 1시쯤 잠을 잔 것 같거든요. 예. 근데 재밌어요. 이게 바쁘게 쉬지 않고 이렇게 움직이니까 조금 재밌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으로 여기 보시면 채굴 원리라는 내용을 가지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